안녕하세요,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오늘 차량 아슬란 차량이고요. 지금 알파 하나 장착하고 시운전 나갈 예정입니다. 지금 관리를 너무 깨끗하게 하셔갖고 탈 때 다리를 털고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그냥 있어도 김이 펄펄 납니다. 이 황토색이랑 보일래나 모르겠네. 아무튼 김이 펄펄 나고 G30, 아 진짜 김이 펄펄 납니다. 아유, 이거 그냥 엑셀도 안 밟았는데 물이 촉촉하게 젖어 있네요. 여기서 또 밟아주세요 할 수는 없고, 아무튼 시운전 한번 해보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진터보 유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진터보 유사장입니다. 오늘 차량 아슬란이고요. 지금 <laughs> 알파 하나 장착했습니다. 어우, 이거 누가 보면 매핑해 놓은 차인지 알겠어요.
시속 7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
어우, 장난 아닌데요?
아까랑 틀리죠, 이게.
시속
와,
차가 날아갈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 이 짧은 구간에서 이렇게 밟은 분이, 아유, 지금 계속 발 뛰고 있는 거죠. 발 뛰고 가세요 그냥.
네, 뗐어요.
네.
아, 계속 뗐어요.
아, 이게 진짜 이게 매핑해 놓은 것 같은 그런, 아우, 와,
차가 날아갈 것 같아요. 여기 오니까 갈 때는 속도가 좀 빨리 떨어졌는데
이게 그래서 인식이 RPM을 골고루 써봐야 돼서 여기 그래서 일부러 막 밟아보라 그래요 제가.
속도는 안 떨어지네요. 속도가 안 떨어져요.
600m 앞에 시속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.
300m 앞에 시속
속도 줄여야 돼.
이어서 시속
70.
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, 다 밟았는데도
속도, 여기 카메라. 네.
6km 나오네.
보통 이렇게 하면 연비 뚝뚝 떨어져 버리는데 그냥 가도 돼요 이제.
맞아요. 지금 차이가 많이 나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
그전이랑
300m 앞에 시속 50km
지점입니다.
제가 옆에서 느낄 때는 초반에 치는 맛하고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힘이 엄청 좋아졌어요.
그리고 저기 막 속도 RPM 올려갖고 쫙 치고 올라갈 때 그때 느낌이 확 다른데.
힘이 한, 정말 2배 가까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우.
치고 다니는 게 되게 빨라졌는데요.
이 가솔린이 더 많이 금방 바뀌어버리네. 와, 이 소리가
진동도 하나도 없잖아요, 지금.
네, 카메라로 이게 들리나 모르겠는데 안 들리겠다. 지금도 안 들리니까.
안 들려요. 네.
와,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 보면 떠나 안 떠나? 거의 안 떠네.
네.
이게 제가 옆에서 탈 때 느끼는 게 저속에서 이 출발할 때 이 치는 맛이 이게 확 틀린데.
틀려. 완전히 틀려. 딱 이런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원하시던 거예요, 이거?
예. 오기 전까지는 처음에 출발할 때 힘이 처음에 없다가 힘을 쓰면서 소리만 커졌었어요.
네. 네.
지금은 장난이 아닌데요.
이 치는 맛이 확 다르죠?
네. 차이가 엄청난데요. 이거는 두 배라고도 가능할 것 같은데, 제 차로는. 저도 이제 제 차로 이렇게 막 밟아본 적은 처음이에요.
그리고 여기 시운전 코스에서 밟아보라 그랬을 때 아까처럼 그렇게 속도가 거기까지 올라간 거는 지금 딱 두 번째예요.
예.
지프.
짧은 코스인데 금방 올라가네요, 속도가.
네. 이 속도는 얘기할 수가 없고, 이게 또 잘못하면 뭐 신고하더 이런 거 보고 신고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, 희한하게.
예.
그래갖고 계기판을 찍어달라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 찍으면은 딱지 날아가려고 하면 뭐 안 되니까.
잠깐 타고서는 확 차가 완전히 새 차보다 더 좋은데요?
<laughs> 지금 이렇게 짧게 운행해 보셨잖아요.
예.
지금 느낌이 뭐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?
치는 거요. 항속하고. 힘이 한 1.5배에서 8배 정도?
어우, 그러면,
거의 2배 가까이 저는 좋아졌다고 생각해요, 지금. 지금 살짝만 밟아봐도 느끼거든요, 이렇게.
이게 달자마자 여기 짧게 돌았는데 이렇게 변하면 여기 오면 늘 물어보는 건데 이거 싹 빼고 <laughs> 그게 뭐야, 플로스타로 바꾸시라 그러면 <laughs>
안 바꾸죠.
근데 이런 영상을 보면서 좀
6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어떻게 소비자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, 이게 저희가 하는 얘기는 저희 제품 홍보하는 것밖에 안 되지만 소비자분들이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시면 그게 진짜 정답입니다.
근데 이렇게 가는 것도 체험시켜주면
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형
네.
100%, 100% 다 될 것 같은데요.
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이어서 시속 50km 구간입니다.
<laughs>
100%요.
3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하나 완전 100% 바꿀 것 같아요. 타보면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새해 첫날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변화하는 진터보 유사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